이번에는 후보들의 주요 공약 살펴봅니다. 네 명 모두 서울의 공교육을 바로잡겠다는 각오를 밝혔지만 방향은 조금 달라 보입니다. 계속해서 강혜진 기자입니다.
이제 모여서 이제 만들어진 기본소득 국민운동본부 서울 대표도 많았었고, 곽노현 전 교육감이 느닷없이
최보선 후보는 공교육을 살려야 사교육이 사라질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이천십 년 교육 예산과 정책을 자문한 서울시 교육의원의 경험을 토대로 공교육을 다시 잡겠다는 의지입니다. 이를 위해 초등학교 저학년 때부터 담임 교사를 두 명으로 늘리는 등 사교육비 저감 대책을 공약합니다.
그런 구조는 계속 포기해라. 저기 본후보 등록하는 대학 교수 하다가 명예교수 일 학년 끝날 때 모든 학생들이 기초학력이 완벽하게 백 퍼센트에 오를 수 있도록 해주면 얘네들이 이 학년 올라가서도 또 예산이 확보되면 또 일 교실 이 교사제 하고 점차 이렇게 확대시켜 나갈 건데요. 육 학년까지 그렇게 해놓으면 스스로 학습이 가능해집니다. 그럼 중학교 올라가서도요, 학원 굳이 갈 필요 없죠.
윤호상 후보도 사교육비 절감을 위한 공교육 제도 개선을 강조합니다. 서울시교육청 행정과 학교장 경험을 토대로 사교육을 공교육이 대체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누구라도 좋다. 학교 행정을 잘한 사람들이 이 교육감에 도전을 해. 이런 걸 볼 때 그 나온 그 후보들이 그들은 저를 갖다가 빼놓음으로써 그들 사교육비에 들어가는 많은 돈들을 거의 들이지 않고도 아이들의 영어 교육을 제대로 할 수 있겠다라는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유치원부터 공교육 영어 수업을 지원해 학부모들의 사교육비 부담을 줄이는 정책을 만든다는 겁니다.
그래서 영어 사교육 다른 많은 과목 말고 영어 사교육비만이라도 정말 거의 제로화할 정도로 줄이겠다. 다시 말해 줄이겠다는 것은 그만큼 부담을 줄여주겠다.
정근식 후보는 서울형 학생 나침반 설계를 대표 공약에 넣었습니다. 기초학력과 논술 서술형 자기 생각 글쓰기 등 종합 문항을 개발해 학생 성장을 돕겠다는 겁니다. 여기에 교육감은 학부모 및 시민과 소통하고 교직원과 잦은 회의를 통해 정책을 마련한다는 공약입니다.
일상적인 그러한 상처를 받고 있는 학생들이나 선생님들이나 또는 어, 학부모님들에게 충분히 그 소통해서 상호 이해를 증진시키고 나아가서 상처를, 상처를 받은 분들에게 위로와 더 나아가서 치유를 하는 그런 교육감이 되겠다.
수고 많으십니다.
조전혁 후보는 현재 교육 정책을 단계적으로 바꾼다는 전략입니다. 학생들의 기초학력 신장을 우선 추진하고 서울형 혁신학교 폐지를 공약했습니다. 학생의 주도성을 높이는 수요자 중심의 교육 방향을 모색한다는 구상입니다.
기초자치단체별로 이 각각 수요들이 좀, 좀 다르더라. 그리고 사회계층별로도 좀 다르더라. 그래서 그런 사회계층별, 그리고 지역별, 그리고 또 이제 이 탈북민 자녀들도 있습니다. 수요자 중심의 그 핀셋 공약으로, 아, 공약들로 공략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선거가 서울시장.
네 명의 후보들은 일 년 팔 개월간 서울의 공교육을 다시 잡겠다며 본격적인 유권자 표심 잡기에 나섰습니다. 케이블티비 공동취재단 강혜진입니다.
비티비 뉴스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을 보고 싶으시다면 휴대폰에서 가지 앱을 다운로드해보세요. 저희 비티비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